절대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승리를 가져오도록.
막아도 소용없을 겁니다. 자! 헛! 자, 가자.
샬롯 갈게요. 조금만 참으세요.
돌격 준비. 가자! 자! 여기요, 여기!
샬롯이 갈게요.
게임투스 준비됐지? 가자! 자! <laughs> 승리! <laughs>
용인족의 지도자 라일레이 옌이에요. 하고
제가 선봉에 서겠습니다.
진격하라.
자! 어? 어?
마스터.
음? 음.
응.
응. 여기 와주실 분?
함께 가시죠.
내 앞을 막지 마라.
야, 이제 끝이다. 야!
산산조각 내주마! 꺼져라!
어이? <laughs> 정령 힘을 줘.
죄송합니다.
슈나이더, 로드의 명을 이행했습니다.
첫 번째 원정을 성공적으로 마치셨습니다, 로드.
다들 노력한 덕분이지.
지형적으로 아발론을 고립시키다시피 했던 대삼림을 정복했으니 이제 어디로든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그리고 도적단이 아직 완전히 괴멸된 것은 아니어서 정찰대의 규모를 늘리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지요.
루인경이 내정일체를 처리하고 군주로서 인가가 필요한 부분들만 내게 가져오도록.
예, 알겠습니다.
루인, 던전 탐색 중인 미하일에게선 별다른
실마리를 찾은 것 같습니다. 곧 복귀할 수 있을 거라 하더군요.
고생이 많겠군. 아발론의 전력 증강에 필수적인 장소이니 신중을 기해달라고 전해줘. 그리고 이제 아발론은 동쪽으로 진출한다.
드디어.
플로렌스입니까? 점령인지요?
당하고 있기만 할 순 없지. 명분 또한 확실하니까.
알겠습니다. 그동안의 훈련은 이 순간을 기다려온 것이니까요.
<laughs> 로드를 믿고 있습니다. 아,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것이 있군요. 대삼림 동쪽, 플로렌스로 향하기 전에는 중립국가인 헬베티아가 있습니다.
맞아. 거쳐갈 관문이기도 하다.
헬베티아는 오랜 세월 동안 중립을 유지해온 국가지요. 또한 각지의 지도자들이 교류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요?
우리에게도 필요한 곳이다. 별일이 없다면 평화롭게 지나칠 수 있겠지. 인재를 확보할 수 있다면 더할 나위 없고 말이야.
폐하, 위대한 첫걸음이 내딛어졌습니다. 게일몬드는 이제 온전히 폐하의 것입니다.
기다림은 끝났다. 동부대륙을 온전히 제국의 땅으로 만들리라.
폐하의 뜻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리브리안으로 출정한 부대의 상황을 보고하라.
마도병 2개 부대가 경미한 피해를 입었고 국경선을 깨끗하게 점령했습니다. 평화에 찌든 나약한 국가가 갈루스의 정예군을 당해낼 리 없지요.
짐은 객관적인 보고사항을 원했다. 그대의 주관은 가급적 배제하라.
죄송합니다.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부 대륙의 공작 활동은 원활한가?
예, 고대의 술식은 정상적으로 가동되어 서부 대륙은 걷잡을 수 없는 혼돈의 소용돌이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훌륭하다.
갈루스 제국, 그리고 그 주인 되신 폐하께 무한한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절대 실패하지 않으리라.